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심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1번지입니다. 전북 고창 전통시장이 2017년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전통시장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은 장보기와 관광이 어우러진 시장을 육성하는 사업으로 올해부터 3년간 국비 9억 원 등 총 18억 원이 투입됩니다. 앞으로 고창 전통시장은 사업단을 구성해 디자인과 ICT 융합사업, 자생력 강화 사업, 홍보 및 이벤트, 기반 설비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 등 콘텐츠 개발로 전통시장 매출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뤄나갈 계획입니다. 윤장현 광주광역시장이 지난 10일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서울 투자설명회에 참석해 참가업체들과 광주문화산업 투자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설명회 제1부에서는 조세감면 관련 업체의 회계관리에 대한 교육을 실시했고, 제2부에서는 제2호 마그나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육성조합 결성에 따른 협약을 체결하고 마그나인베스트먼트가 향후 펀드의 운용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총 100억 원 규모로 결성되는 아시아 문화중심도시의 2호 조합은 앞으로 광주 투자진흥지구로 이전하는 기업의 문화 관광 프로젝트에 60억 원 이상을 중점적으로 투자합니다. 제3부에서는 제2호 마그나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육성 펀드의 운용을 맡은 마그나인베스트먼트 펀드 매니저와 문화산업체 간 1대1 투자 상담이 진행됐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세계유산본부는 지난 10일 2017 세계자연유산 제주 서포터즈 발대식을 개최하고 제주의 브랜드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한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2017 세계자연유산 제주 서포터즈는 34명이 선발됐고 올 연말까지 블로그 및 페이스북 등 SNS를 통해 제주 브랜드 가치를 국내외에 확산시키기 위한 다양한 홍보 활동을 하게 됩니다. 특히 올해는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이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된 지 10주년이 되는 해로 서포터즈들은 10주년 관련 행사 홍보뿐만 아니라 세계 자연유산에 대한 지속적인 기획 홍보 포스팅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서 원 지사는 최근 중국 관광객 이슈와 관련해 제주 관광시장 다변화에 대해 서포터즈들의 다양한 의견을 공유하고 세계적 홍보를 위해 더욱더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남원시 주촌천이 생태하천으로 복원돼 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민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 남원시는 10일 노암동 롯데슈퍼에서 어연목 기단지에 이르는 주촌천 3.45km 구간이 생태하천으로 복원된다고 밝혔습니다. 남원시는 주촌천과 한파천 일원에 95억 원을 들여 2020년까지 시민과 함께하는 생태 친수 공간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사업은 오염 퇴적물 준설, 친환경 호안 정비, 콘크리트보를 철거해 생태 여울로 조성하여 어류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고 여기에 생태 서식 공간, 생태수로, 생태 관찰, 탐방로 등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남원시는 올해 실시 설계와 행정 절차를 마무리 짓고 내년 3월 복원 사업을 본격 착수할 예정입니다.
거기에 있는 그 오염된 준설토를 준설하고 또한 주변에 그 생태 탐방로를 만들어서 그 시민이 함께 활용할 수 있는 그 친숙한 그 생태 공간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주촌천이 생태하천으로 복원되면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 한파호 유원지 일원의 환경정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남원시 관계자는 주촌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해 시민들에게 새로운 휴식 공간을 제공할 것이라며 광치천 도심하천 정비사업과 함께 쾌적한 도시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LAN 김민아입니다.
올해로 98주년을 맞는 오수 3.10 만세운동 재현 행사가 지난 10일 오수문화체육관에서 열렸는데요. 오수 지역민들의 숭고한 가치를 다시 한번 알리고 그날의 함성을 재현했습니다. 보도에 유희광 기자입니다.
전국 최초로 초등학생들이 분연히 일어섰던 오수 30 만세운동 재현 행사가 10일 오수문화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98주년을 맞는 이날 행사에서는 30 만세운동의 역사적 상징적 의미를 상기시키고 국가를 위해 자신들을 희생한 오수 지역민들의 숭고한 가치를 알리는 데 목적을 두고 그날의 함성을 재현했습니다. 오수 30 만세운동은 나라를 잃은 서름과 분노를 느낀 초등학생들이 앞장서 만세운동을 벌인 역사적 사건으로 전국 10대 의거지로 선정될 만큼 대표적인 독립운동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오수 보통학교 교사였던 이광수 선생과 초등학교 학생들을 주축으로 전개됐던 초등학생 독립운동입니다. 30 만세운동 이후 장수와 남원 등에서는 인근 주민 1000여 명이 오수 주재소 습격과 만세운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수는 현대에 와서 전국 만세운동을 이끌어낸 대대적인 민족운동 지역으로 역사 속에 남아 있습니다.
만세운동 체험이 선열들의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되새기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어요.
한편 전라북도 전주시 신흥고등학교에서도 11일 전주 33 만세운동을 재현하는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K-LAN 유유강입니다.
국가기록원 대통령 기록관은 올해 전국 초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대통령 기록물과 관련한 다양한 견학 및 진로체험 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주요 견학 진로체험 학습 프로그램으로는 대통령 기록문화 체험교실과 자유학기제 연계 진로탐색 프로그램, 학교 동아리 및 특별활동 연계 진로체험 프로그램 등을 운영합니다. 더불어 대통령 기록관 견학 진로체험학습 수기공모전을 개최합니다. 행정자치부는 레저, 스포츠 분야 등 국민생활 밀접 분야에 대한 개인정보 보호 실태를 집중 점검합니다. 이번 현장 점검은 개인정보를 많이 보유 활용하고 있으나 그간 개인정보 보호 실태 점검이 상대적으로 소홀했던 골프장과 프로야구단, 연예기획사, 상조회사 등이 대상입니다. 행정자치부는 이번 점검에서 개인정보 수집 제공 시 동의 여부와 개인정보 보관 파기의 적정성 등을 집중 점검합니다. 점검 결과 법 위반 사항이 적발된 사업자에 대해서는 즉시 개선토록 조치하고 과태료 부과 등 행정처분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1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